오늘은 항아리 훈제 삼겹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다양하게 익혀 먹을 수 있는데요. 조개나 게도 구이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목살이나 삼겹살은 먼저 소금과 후추를 뿌려 준비해 주세요. 실제 항아리로 만든 제품도 있지만 화면과 같은 스테인리스가 청소하기도 쉽고 관리하기도 편리합니다. 미리 준비해둔 고기를 S자 고리에 끼워주세요. 고기는 마트에서 구이용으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훈제고기 이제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통이 가볍고 이동이 쉬워서 캠핑장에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과 같이 고기를 걸어주시면 되는데요. 훈제로 고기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숯이 없어 장작을 태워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숯불통에 숯불을 담아 화면과 같이 가운데 넣어주시면 됩니다. 고기가 잘 익게 뚜껑을 닫고 기다려주세요. 외부에 온도계가 있어 통안 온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내부 온도가 삼백 도가 넘게 올라가고 있네요. 뚜껑을 열어 고기가 잘 구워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기름이 빠지면서 담백하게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기가 골고루 익어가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에 방향을 바꿔주세요. 그래야 맛있게 구울 수 있습니다. 이제 구운 고기를 맛있게 드셔보세요. 구독은 누르셨죠? 감사합니다.